할렐루야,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11월부터 사사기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가면 그 땅 주민과 약속을 맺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가나안 주민들과 약속을 맺고 그들과 공유를 허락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과 이방의 제단을 다 헐라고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은 순종하지 않고 많은 제단들을 남겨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가나안 족속들과 또 남겨진 우상들이 장차 가시와 올무같이 될 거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결국 그 말씀대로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시 같은 존재가 되었고, 그리고 그들이 섬겼던 우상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퍼져서 우상 숭배하는 백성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동시대의 장로님들이 생존하는 날까지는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장로님들이 돌아가시자 백성들의 신앙 가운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후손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지도 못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지도 못하고 완전히 여호와 신앙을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1세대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주님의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땅은 물려주었지만 신앙은 후손들에게 제대로 물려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다음 세대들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신앙 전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와 더불어 신앙을 전수하는 것이 또한 얼마나 어려운지도 깨닫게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우리 후손들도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풍요로움만 물려줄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신앙을 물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살까를 물려주기보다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 주시는 살아계신 분이심을 잘 전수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삶의 경고와 거울로 삼아 우리 후대들, 후손들에게 신앙을 잘 물려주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물려주도록 기도하며 애쓰시기를 부탁드립니다.